한 동작만 가지고 한 기술만 가지고 잘 안 됩니다. 보통 뭐 상대방이 커버를 다 하기 때문에 이제 어느 상급자 되면 보라띠, 파란띠, 상급자 되면 이제 가드 패스가 어려지거든. 그러니까 보라띠, 뭐 저 같은 경우도 뭐 선수 보라띠 잡으면 막 패스를 못 하는 거 많습니다. 못 하거나 아니면 하더라도 거의 피똥 싸가지고 막 그래 겨우 패스가 이러거든. 그게 힘들어요. 가드 패스 힘들어요. 근데 이제 누우죠. 그 가드 패스 기술 중에 하나가 바로 legdrag. 이쪽으로 봅시다. Legdrag. 그러니까 한 동작 바로 해봅시다. 자, 요 상태에서 계속 이렇게 있잖아요. 그럼 잘 보세요. 바로 여기 arm drag하고 좀 쉽게 딱 보면 됐어요. 보시면 돼요. Arm drag. 그러니까 여기서 잡고 이렇게 최대한 붙여. 이까지 해보면 돼요. 하나, 한 동, 그러니까 두 가지로 나눠지는데 보세요. 바로 잡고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 맞죠? 그리고 아니 보세요. 바로 크로스 잡고 바로 이렇게 슉 이렇게 다리 이렇게 그렇죠? 그러면 아니면 두 번째는 일단 요렇게 잡고 arm drag 하듯이 이렇게 잡고 하는 게 있는데 일단 첫 번째 얘기해 봅시다. 바로 다시 하다가 이건 노기도 다 돼요. 호환성이 노기도 다 됩니다. 다시 이걸 크로스 알겠죠? 붙여야 돼요. 네, 다시 최대한 붙이. 자, 다시 한 번 더. 자, 이거 봤을 거예요. 자, 이거 한번 해봅시다. 간단하게. 한 4번 정도. 우리가 legdrag 말 그대로 arm drag, leg drag, arm drag 말 그대로 이렇게 잡고 잡고 이렇게 있죠. 잘 보세요. 알죠? 이거 팔, arm drag 말, 팔 드래그. 맞죠? 팔 드래그. 팔을 이렇게 드래그. 다시. 팔 드래그 맞죠? 두 번째 누워줘 봐. 두 번째. Leg drag. 당연히 다리를 드래그 맞죠? 이번에는 아까처럼 이렇게 바로 한 번 해도 되고, 맞죠? 근데 이렇게 다리가 막 이렇게 막 돌잖아. 그러니까 뭐 이렇게 잡고 고정시켜가지고 여기 안을 잡습니다. 이렇게 맞죠? 그러니까 한 동작, 두 동작. 물론, 첫 번째 한거와 두 번째 장단점이 있는데, 이거 선택하시면 돼요. 이렇게. 그러니까 이 상대가 막 이 발이 움직이잖아. 이제 보통 가드에서 안 당하는 다리가 돌리고 막 난리 난단 말이야. 맞죠? 요렇게. 맞죠?
맞죠? 이렇게 두 동작으로 이제 두 개가 첫 번째가 처음에 한 동작, 근데 이번에 두 동작으로. 그러니까 고정. 아까 그냥 바로 당겼잖아요. 이렇게. 근데 이제 고정이야 바로 듣는 거야. 이렇게 다시 고정이야 바로 가고 다시 고정. 그렇지. 자, 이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레그드레그 두 번째 거예요. 마찬가지로 상급자 되면 사실 이제 한 동작만 가지고 한 기술만 가지고 가드 패스 한다는 건 어렵다. 그 한 기술로 된다는 것 자체는 그 사람은 격이 좀 갭이 있는 겁니다. 근데 이제 leg drag에서 상대, 물론 leg drag 상황은 또 정해진 건 없어요. 그러니까 뭐 자기가 이제 사람마다 스타일이 틀리기 때문에 뭐 정해진 건 없는데, 근데 내가 정한 몇 가지 하나 봅시다. De La Riva 잡았습니다. 상황 자체는 없습니다. 뭐 정한 건 없습니다. 자, 이렇게 De La Riva 잡았잖아요. 그러니까 요때 되면 이제 레그 드래그 상황이 나오죠. 그죠? 맞죠? 네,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다리를 뭐 당기고 이렇게 하잖아요. 당기고 이렇게 하잖아요. 자, 여기서 요 상황이 좀 많이, 레그 드래그가 물론 오픈 가드나 이런 데 De La Riva에서 많이 나오는데, 자, 보세요. 여기서 이렇게는 안에 바로 당기고 엉덩이 들어도 됩니다. 뭐 상황 틀려. 그냥 문제는 이 다리를 이렇게 보내는 게 낫겠지. 어떻게 첫 번째, 두 번째 그 상황 써가지고. 그럼 여기서 하다가 이렇게 됐죠. 이러면 레그 드래그 잡으세요. 이렇게 되면 거의 80% 끝났어. 근데 또 동시에 팁도 가르칠 거예요. 밑에 사람 리커버리 하려면 여기서 왜 가드 패스 당하냐, 밑에 사람이. 자, 보세요. 여기서 가드 패스 당하거든. 왜 가드 패스? 이 손을 안 놨으면 이 손을 놔야 돼. 근데 이 상대 뭔가 이 손을 안 놔고 다리 들고 돌려봐. 이러면 안 된단 말이야. 힘이 안 나죠, 맞죠? 힘이 안 난단 말이야. 그러니까 밑에 사람 팁을 가지고 이리 리커버리 하려면 밑에 순간적으로 손을 딱 뗍니다. 손을 떼고 엉덩이로 빼면서, 엉덩이 빼면서 다 리커버리 해. 이런 식으로 이렇게 리커버리 하면 리커버리 됩니다. 이렇게 보통 리커버리 하는 잘하거든. 잘하는 사람들. 그러니까 밑에 사람도 마찬가지. 이 De La Riva에서 상대방의 leg drag로 이렇게 나오면 이 손을 떼야 돼. 이 손을 순간적으로 놔야 되는데 안 놔고 이렇게 하려니까 뭡니까? 이게 가드 패스 당합니다. 맞죠? 그죠? 이렇게 하면 순간적으로 손을 놔고 이렇게, 예, 그렇지. 이렇게 리커버리 하거든요. 근데 여기서 잡으세요. 여기서 이제 다시 이렇게 되면 또 싸움이 나잖아. 그럼 여기서 하나 또, 뭐 사람마다 스타일 틀린데, 여기서 바로 이렇게 다리, 보통 근데 이게 엉덩이 많이 듭니다. 엉덩이 보통 잘하는 사람 엉덩이 이렇게 많이 들고 오거든. 그냥 다리만 일 안 하고. 물론 상황만 틀릴 수 있는데, 잘하는 사람은 엉덩이를 팍 들면서 이렇게 들어오거든요. 그럼 이때 잡으세요. 여기를 기다려. 여기. 다시 엉덩이 들고 돌아요. 그리고 돌아죠. 여기. 근데 문제는 잡으세요. 여기 잡았잖아, 내가. 근데 문제는 뭐냐면, 엉덩이가 뛴 상태에서 이렇게 넘어가면 여기 걸리고 자꾸 걸린다. 여기 걸려. 여기도 요쪽으로 가잖아요. 여기 걸리죠, 맞죠? 또 내가 여기로 가면 다 막아. 왜 막는단 말이야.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잡거나 해가지고 상대는 이렇게 눕히거나, 야, 눕히거나, 이렇게. 여기서는 못 갑니다. 등 상태에서 이동 못해요. 빠져가지고 튀기고. 이런 식으로 가드 패스. 물론 여기서는 헛들갈 수도 있는데, 요거 한번 해봅니다. 그러니까 레그 드래그의 움직임에서 다음 동작까지. 다시. 자, 됐죠? 손 놓으면서 엉덩이 들면, 예, 그렇지. 이렇게 리커버리. 무슨 말이야? 요 동작. 요것도 나옵니다. 실제 나옵니다. 다시 한 번 더. 다시 레그드레그 응용. 그래서 밀고 하다가 유도하지. 예, 이렇게 뭐 터틀 싸움 해도 백 가드 좋으니까. 자, 이걸 해봅시다, 한번. 하나, 둘. 다시는 한 두 동작 한번 하시면. 자, 이렇게 됐어요. 자, 지금 대략 잡았어요. 이렇게 되면 이 문제는 잡으세요. 요렇게 핸드 컨택가 넘어갈 수도 있어요. 이렇게. 근데 넘어갈 때 잡으세요. 넘어가거나 아니면 이렇게 버틸 때 잡으세요. 이게 요렇게 이렇게 넘어가는데 못 넘어갈 수도 있고, 내가 넘어가가지고 싸우면 하프 가드처럼 싸울 수 있어요. 근데 이제 요 상태에서 잡으세요. 이렇게. 자, 이래 됐죠. 잘 보세요. 이 상태에서 내가 해야 되는 게 잡아. 처음에 전제로는 뭐냐면 내가 이제 앉아야 돼. 이렇게. 맞죠? 그러니까 밀어보세요. 이러면 좀 못 민다. 잡고 했죠. 근데 만약에 이제 이걸 어설프게 이래 있잖아요. 그러면 밀어보세요. 밀면 밀린단 말이에요. 또 맞죠? 그리고 또 상대가 이거 잡아봐. 잡고 요런 데서 위로 올려보세요. 이렇게. 예, 이렇게 날아간다. 맞죠? 이거 이 베이스 잡고, 이 차도 전제로는 이제 밸런스를 유지해야 된다. 맞죠? 여기를 잡고 내가 좀 앉아야 돼. 이렇게. 그럼 눈을 밀어봐요. 예, 밀어보면 힘의 차이 날 수도 있는데, 뭐 체급에 따라 밀릴 수도 있는데, 이렇게 되면 내가 좀 앉아버리고 딱 이렇게 버텨버리면 얘 날아가지도 않고 밀리지도 않아. 이렇게. 맞죠? 상대가 분명히 요쪽으로 땡 가져오거나 분명히 민단 말이야. 분명히 밀거든요. 그러니까 잘 보세요. 이때. 여기 잡아, 여기를 잡거나 이거 잡아요. 근데 여기서 밀 때, 자, 무릎을 이렇게 듭니다. 무릎을 펼 때 이때 틈이 생기거든요. 그냥 안 됩니다. 무릎을 안 펴서 이게 못 빼거든요. 상대가 뭐. 근데 보면 밑에서 바보가 있어서 이렇게 안 준다면 절대로, 절대로 맞죠? 그러니까 약간 밀 때나 상대 움직이보고 여기 잡거나 여기 잡고 해가지고 여기 발 이래도 좋아요. 근데 이제 보통 도보 있으면 도보를 이용해 놨고 무릎을 펴면서 자 보세요. 당겼다 무릎 펴면서 이런 식으로 칩니다. 자, 요렇게 됐죠? 그러니까 잘 보세요. 여기서 끝난 게 아니야. 여기 분명히 이렇게 해서 리커버리 오는데 자, 아, 그만. 요렇게 하는데 문제는 자, 이 상태에서 이 손을 자, 이 두 손을 고정하고 있는데 이 손이 놀면 좋잖아. 어떻게 이 손 이렇게. 그러니까 한 손으로 이 다리까지 제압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보세요. 자, 리커버리. 예, 이러면 예. 좀 어렵죠, 이렇게. 예. 이까지. 근데 문제 여기서도 끝난 게 아닙니다. 일단 요까지 해봅시다. 일단 여기서도 끝난 게 아니고 상대가 내가 올라오면 손을 손 밀어봐요. 어깨 밀어, 뭐 밀면서 이렇게 버틸라겠지. 예, 이런 식으로. 예. 일단 요까지 해봅시다. 여기서 끝난 게 아니잖아요. 다시. 그러니까 가드 패스가 좀 어려운 게 생겨요. 방금 전에 그냥 80% 됐는데 또 밀고 이렇게 하면서 또 리커버리 하거든요. 다시. 그러니까 요 상태에서 물론 첫 번째는 이렇게 잡고 맞추면서 베이스를 잡는다. 밀리지도 않고 뜨지도 않고 단기적으로 상대한테 끌려가지 않고, 그리고 상대방이 밀 때 내 다리를 순간 이렇게 폅니다. 이렇게 펴면서 순간적으로 빠지는 거예요. 이렇게 빠지고 나서 이렇게 또 이 다리가 살아있잖아요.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까지. 무슨 말 여기까지 해보면 돼요. 여기까지 해보고 다음 동작 해봅시다. 일단. 그러니까 여기서도 돼도 다시 가드 패스 됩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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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앉아. 베이스, 물론 처음에 베이스. 자, 밀 때 다리 펴면서 빠지고, 이렇게 딱 눌러버리고 나서 뭐 이렇게 들어가면 끝나요. 근데 이제 문제는 이렇게 들어가려면 당연히 본능적으로 양손 놓고 양손으로 해야 돼. 막 이렇게 민단 말이야. 일단 요까지 해봅시다. 자, 시작.
자, 이렇게 잡고 이제 이렇게 하지 않고 이렇게 그냥 여기서 무릎 펴면서 이렇게 치워가지고 여기까지 딱 됐어요. 예. 그럼 내가 가드 패스 하면 돼. 근데 문제는 이 사람이 바보가 아니어서 손을 넣으면서 엉덩이 빼고 엉덩이 빼서 막 다리하고 이제 막겠지. 예. 이런 식으로 막으려고 한단 말이야. 100% 어깨 요를 밀면서 막 밀고 여기나 여기 밀면서 막으려고 한단 말이야. 다리가 100% 넘어 올라간다 맞죠? 이거 100% 이 동작 맞죠? 나오죠? 그럼 잘 보세요. 여기서 당황하지 말고 잘 보세요. 여기 잡아. 여기나 뭐 아무 좋습니다. 상대 상체 요 부위를 아무 잡으면 돼요. 그럼 잘 보세요. 이 당황하지 말고 넘어 올라갈 때 잡으세요. 잡고 나서 이 다리가 빠지면 됩니다. 예, 그래서 자동으로 가드 패스 됩니다. 맞죠? 예, 이렇게 무슨 말이죠? 그러니까 상대방이 분명히 이 recover, 그러니까 leg drag 보통 이제 반대야 반응이 대부분 뭐 사마 틀린데 보통 엉덩이 빼면서 이렇게 다리가 넘어오면 거의 한 80%입니다. 그 사람들. 그러니까 요걸 이용하면 그 상태를 이용하면 됩니다. 다시. 자, 다시 천천히. 이렇게 밀고서 탁 하다 이렇게 했죠. 그럼 엉덩이 빼면서 예, 밀란단 말이야. 그럼 요, 자, 잡고 다리가 빠지면 이 상태 누르고, 자, 잡고 다리가 빠져버리면 예, 자동으로 가드 패스 떼버리죠. 그치? 다시. 다시 한번. 자, 봅니다. 예, 해보죠. 예, 이런 이제 방금처럼 맞죠? 이런 그림 나오죠. 맞죠? 다시. 그러니까 상대 분명히 손을 이렇게 주거나 안 주더라도 뭐 여기 안 주면 여기 잡고, 아니 손을 주면 이렇게 여기 잡으면 돼요. 잡아 그대로 이게 딱, 그리고 이게 이 스텝이 빠지면서 이러면 바로 니오벨 들어옵니다. 그냥. 저 다시 한 번 더. 자. 네, 무슨 말이죠? 이렇게 스텝 빠, 요거 스텝 빠지고. 맞죠? 요 동작 마지막. 밀 때 잡으면서 이렇게. 알겠죠? 자, 이거 마지막입니다.